지난해 9월 112로 걸려온 한 통의 전화.
긴급신고 112입니다.
제가 사람을 죽였습니다. 제가 전 여자친구를 살해해버렸네요.
부산 교제살인 사건 30대 가해 남성입니다. 미리 준비해간 흉기를 수차례 휘둘러 헤어진 여자친구를 잔혹하게 살해한 남성은 범행 직후부터 우발적 범행과 심신미약을 주장했습니다.
제가 정신과 약도 먹고 있는데 지금 수면제를 많이 먹어서 지금 현실 분간이 안 갑니다.
하지만 계획적으로 범행을 준비한 정황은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CCTV엔 범행 4시간 전부터 반복적으로 건물을 들어왔다 나가는 장면이 포착됐고, 배달기사에게 접근해 음식을 가로채 배달 명목으로 여성 집에 침입하려 시도한 모습도 담겼습니다. 2심 재판부는 징역 25년을 선고했고 남성은 형이 무겁다며 항소했지만 2심 재판부는 1심보다 엄한 징역 30년을 선고했습니다. 딸이 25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난 지 어느덧 10개월. 직장도 잃고 스트레스로 암까지 생긴 엄마는 여전히 수면제 없이는 잠도 못 잡니다. 엄마의 바람은 오직 하나.
저희 딸은 30년 뒤에 볼 수도 없는 입장인데 그 피고인은 사회인들과 섞여서도 지낸다는 거는 막아야 된다고.
유족이 직접 피해 여성 휴대전화에서 찾아낸 400여 건의 스토킹 증거에도 스토킹 범죄는 아직 기소조차 안 된 가운데 남성은 다시 2심 선고에 불복해 대법원에 상고했습니다. 대법원에서 2심대로 형이 확정될 경우 30년 뒤면 가해 남성은 전자발찌 부착도 없이 사회로 돌아오게 됩니다. 사건 그날 이후 김민아입니다.